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폴리텍대학 그린반도체 시스템과의 라동진입니다. 고등학교 전자기계를 전공하며 자동화 시스템에 대해 배우고 전자 분야에 심도 있는 이해를 하기 위해 한국폴리텍대학 그린반도체 시스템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입사하게 된 회사는 엘아이지 넥스원입니다. 엘아이지 넥스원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위산업 기업입니다. 이 직무는 방위산업 기업 제조업의 큰 역할이며 신뢰성, 불량률을 책임지는 회사입니다. 네, 저는 반도체 업계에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. 반도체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이해를 하기 위해 대학교를 알아보고 대학교를 알아보던 중 한국폴리텍대학교 그린반도체 시스템과가 가장 큰 매력을 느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교수님들은 이제 학생들의 수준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 주었고, 이제 각 학생들이 좀 떨어지지 않게 이제 일 대일 상담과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학생들의 수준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 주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순간들마다 교수님들의 위로가 있어서 좋은 학교 생활을 보낸 것 같습니다. 어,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신설과에 제일 좋은 건물을 사용하고 있어서 좀 더 쾌적한 환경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런 쾌적한 공간에서 아무래도 수업을 듣다 보면은 조금 더 반도체에 대한 집중도가 올라가게 되었고 이해도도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린 반도체 시스템과의 커리큘럼은 상당히 잘 잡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반도체 측정실의 측정 장비들, 클린 룸에서의 포토 장비들, 그리고 전자회로 설계 실습실에서 breadboard를 활용한 회로 구성까지 이러한 경험들이 엘아이지 넥스원을 입사하는 데 큰 밑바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한국폴리텍대학 그린반도체 시스템과를 선택한 게 자랑스럽습니다. 학교를 다니면서 다양한 반도체 분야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었고, 그 결과 반도체 설계산업기사라는 자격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 장비들을 사용하는 경험도 저에게는 너무 소중한 기억이었고, 음, 이 자리를 비롯해 이성근 교수님, 김용구 교수님, 권옥한 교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